시대의 흐름에 따라 마케팅을 하는 수단들이 많이 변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유튜브가 정말 대세가 되고 있죠. 2012년부터 SNS, 블로그 등의 디지털 마케팅이 이미 기존 마케팅 수단이었던 TV를 앞지르더니 지금은 유튜브가 정말 대세가 되었습니다. 그만큼 광고비를 투자할 수 있는 대기업들이 유튜브 쪽으로 많이 몰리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유튜브에 돈이 많이 몰리고 또 대박을 내는 유튜버들이 생기게 됐지요. 유튜브 구독자, 조회수 같은 것의 랭킹을 조사하다 보니 소위 잘 나가는 유튜버들이 어떻게 하는지 자연스럽게 알게 되었고 특별한 유튜브 떡상의 비밀을 추가적으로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이것을 여러분께 공유해드리고자 합니다. 이 영상을 꼼꼼히 보시고 끝까지 시청하시면 아, 돈 버는 유튜브를 만드는 방법이 이거구나 하고 무릎을 탁 치실 겁니다. 저도 몇 개 안 되는 영상 중에서 떡상한 영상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이 영상입니다. K-팝 걸그룹 앨범 판매량 비교. 다른 영상들은 조회수 1만을 넘기 힘든데 이 영상은 현재 조회수 33만 명. 헐. 그런데 이 영상이 떡상할 때 아직 수익 창출 승인이 나지 않은 상태라 조금 아쉽게 되었지만요. 아이고, 여러분, 유튜브 떡상이 뭔가요? 네, 바로 돈 버는 유튜버가 되는 거죠. 대부분의 유튜버 시작하시는 분들이 아, 이제 대세는 유튜브야. 저런 애도 유튜브로 성공했는데 나도 할 수 있어. 내가 더 잘하거든. 이라는 생각들을 가지고 시작하시는 분들이 있죠. 자, 그런데 유튜브 시장은 잘 알고 들어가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유튜브가 떡상한다는 것은 무엇을 보고 알 수 있을까요? 네, 일반적으로 구독자 수가 떡상했을 때를 말하죠. 하지만 돈이 되는 정확한 척도는 구독자 수가 아니라 바로 조회수입니다. 그리고 그 조회수와 곱이 되는 CPM입니다. 구독자, 조회수는 알아도 CPM이 무엇인지 모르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CPM이란 cost per mille, cost per 1000 impressions의 약자입니다. 즉, 1000명이 클릭했을 때 버는 비용이죠. 유튜브를 하시게 되면 관리자 페이지인 유튜브 스튜디오로 들어가셔서 왼쪽 메뉴에 있는 분석에 들어가시고 상단의 메뉴에서 수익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2시 방향에 재생 기반 CPM이라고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여러분 유튜브 계정의 CPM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달러로 나오시는 분들도 있고 설정에서 원으로 바꿨다면 원으로 나옵니다. 저는 원으로 바꿔놓았습니다. 보통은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1,000원에서 2,000원 정도로 나옵니다. 이 얘기는 1,000명 클릭했을 때 1,000원에서 2,000원 정도 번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이것을 다 버는 것이 아니고 유튜브와 일정 비율로 나누게 됩니다. 그래서 조회수당 1원, 2원 하는 말이 나오는 거죠. 잘 나가거나 구독자가 많거나 더 나아가서는 충성 구독자가 많아 영상 하나 올라오면 끝까지 봐주는 혹은 광고를 다 봐봐주는 고객이 많다면 eCPM이 훨씬 올라가지요. 정말 잘하는 유튜버들은 eCPM이 6천에서 8천 정도까지도 가기도 합니다. 클릭당 6원에서 8원까지도 번다는 거죠. 현재 저는 3,222원 나오고 있네요. 더 분발해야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하면 CPM을 높이느냐가 유튜브 떡상의 비밀 한 가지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유튜브 알고리즘은 정말 세부적으로 잘 되어 있는 게요. 이 CPM을 결정하는 요소가 아주 다양하게 포진되어 있다는 것이지요. 처음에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면 유튜브는 이 영상이 좋은 영상인지 그저 그런 영상인지 개차 반영상인지 구별하기 시작합니다. 바로 유튜브 알고리즘이 발동하기 시작하는 거죠. 우리가 앞으로 AI의 시대가 될 거라고 말하는데 이미 전 세계가 유튜브 알고리즘이라는 AI와 함께 살고 있는 거죠. 자, 다시 돌아가서 떡상의 비밀을 더 캐보겠습니다. 유튜브 알고리즘은 영상이 올라오면 영상에 적용한 검색어 상위에 잠깐 올려줍니다. 그리고 영상이 얼마나 검색되는지를 보죠. 여러분 영상을 올리고 나서 본인이 적용한 검색어로 검색해보시나요? 당연히 해봐야죠. 어느 정도 순위에 나오다가 곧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을 겁니다. 만약 검색이 좀 된다면 유튜브 알고리즘은 검색 후에 뜨는 리스트에서 얼마나 클릭되는지를 봅니다. 자, 중요한 거, 여기서 리스트 상위 순위의 순위 기준보다 많이 클릭되면 상위 위치로 바꿔줍니다. 다른 유튜브가 올린 것이 조회수가 30만인데 내 것이 3천밖에 안 되는데 더 위에 있을 수 있는 것은 해당 리스트 순위의 기준 조회수로 30만 유튜브가 있는 순위의 기준 조회수를 이겼기 때문이죠. 하지만 잠시일 뿐 올라갔다가 기준 조회수가 떨어져 다시 떨어지게 됩니다. 자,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쉽게 말해 영상을 올렸는데 클릭률이 높으면 위로 올려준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떡상의 비밀 한 가지가 나옵니다. 클릭률을 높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본인이 셀럽 혹은 연예인인가요? 아니면 대형 유튜버신가요? 아니면 기존 구독자들이 많이 있나요? 그게 아니면 바로 썸네일과 제목을 보고 들어오게 되는 거죠. 기존에 자리 잡은 유튜버를 이기기 힘든 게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미 많은 구독자를 확보하고 있는 유튜버들은 영상을 올리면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지기 때문에 바로 클릭이 많이 되게 되죠. 그래서 무엇이든 붐업되는 초창기에 자리 잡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썸네일을 잘 만드는 것이 무엇이냐? 디자인적인 요소도 있겠지만 클릭을 유도하는 기술이 필요한 거죠.
텍스트 내용, 텍스트 위치, 이미지, 전체적인 가독성 등 뭐 썸네일은 여기서 얘기하기는 너무 많은 내용이라 다음 영상에서 다루도록 하고요. 제목도 정말 클릭 안 하면 안 되게 만드는 제목이 좋다라는 거죠. 물론 내 유튜브는 은은하게 가는 게 컨셉이야 하시는 분들은 이 부분 스킵하셔도 됩니다. 내가 셀럽도 아닌데 부산 다녀온 썰 브이로그를 올리는데 부산 다녀온 이야기 혹은 부산 다녀왔어요. 응, 누가 클릭할까요? 셀럽들도 이제 모두 유튜브로 나와서 브이로그 찍고 있는데 누가 일반인 브이로그를 보겠냐고요? 무지하게 예쁜가요? 아이돌처럼 잘생기셨나요? 부산에서 대왕 문어 먹는 중 불량배가 독도 체험 도중 바다에 빠져 죽을 뻔한 썰. 뭐 제가 제시한 제목이 정답은 아니겠지만 이렇게 뭔가 더 세부적으로 혹할 수 있는 제목을 달아야 한다는 거죠. 그렇게 영상의 클릭률을 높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 유튜브 클릭률은 분석에서 도달 범위를 들어가면 노출 클릭률이라고 내 유튜브 전체의 클릭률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현재 9.3%네요. 검색어 치고 들어온 사람 중에서 10명 중 1명 약간 안되게 제 영상을 클릭한다는 얘기죠. 이 부분은 전체도 보시지만 영상마다마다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유튜브 알고리즘이 어렵게 내 영상을 노출해줬는데 클릭률이 낮아서 영상이 내려간다? 이거 다시 정신 차리고 하셔야 합니다. 자, 이제 더 중요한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썸네일을 정말 잘 만들어서 많은 사람이 클릭해서 들어왔다고 칩시다. 여기서 더 중요한 것이 나오는데요. 들어온 사람들이 얼마나 내 영상을 끝까지 보느냐가 정말 중요한 요건이 됩니다. 고급 모드로 들어가시면 영상별 분석을 보실 수 있는데요. 여기서 여기 플러스를 클릭하시고 평균 지속시간을 클릭해 추가해줍니다. 자, 그러면 표에 평균 시청 지속시간이 나오죠. 영상이 몇 분짜리인데 평균 시청 시간은 몇 분짜리다. 영상마다 보실 수 있습니다. 영상 시청 시간을 더 높일 수 있는 게 아주 중요한 유튜브 떡상의 비밀이 되는 거죠. 그래서 잘하는 유튜버들을 보면 초반에 이런 멘트를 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땡땡땡을 보실 수 있습니다. 땡땡땡 이야기가 나옵니다. 영상은 10분 이상짜리를 만들어라 라는 얘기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것은 10분이 넘게 되면 영상이 끝난 후에도 추가적으로 광고를 붙일 수 있는 것도 있지만 3분짜리 시청시간 80%하고 10분짜리 시청시간 80%하고도 차등이 있다는 얘기지요. 그런데 여기서 무조건 10분을 채워야 한다? 아니에요. 본인의 컨텐츠가 시청시간을 높일 수 있는 내용이 정말 10분 이상 된다면 그렇게 하시고요. 그렇지 않다면 최대한 짧게 축약해서 영상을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요새 유튜브 보시는 분들 바보가 아니죠? 그리고 무척 바쁜 분들이십니다. 내용 요약하고 엑기스만 보여주고 빨리 넘어가는 게 구독률을 높이고 또 시청 지속시간 퍼센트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이죠.
가끔 보면 영상 뒤에 시간 늘리려고 쓸데없이 길게 만들어 놓은 영상들이 있는데요. 이거 안 됩니다. 최대한 함축적으로 중요한 부분 잘라서 요약하세요. 시청자가 중간에 나가는 게 가장 안 좋은 것입니다. 그래서 브이로그 유튜버나 아프리카TV 보라BJ같이 긴 영상을 찍으시는 분들은 요약 채널과 전체 채널 두 개를 나눠서 운영하기도 하죠. 이와 같은 방법도 수익이 1.5배에서 2배 이상으로 나오게 하는 비결입니다. 소위 정말 잘 나가는 유튜브들은 이런 과정을 다 거치고 추가적으로 하는 것이 있습니다. 본인의 유튜브의 컨셉과 수익 진행이 일정 수준을 상회하면 글로벌화를 진행하죠. 보통은 영상 만들고 자막을 넣으실 때 신경 쓰신다는 분들은 한글과 함께 영문도 넣으시죠? 자막 추가 설정도 꼭 하세요. 아, 자막 추가 설정 혹시 모르시는 분들은 영상 올리실 때 세부 정보에서 자세히 보기를 클릭하시면 밑으로 쭉 나오는 것에서 언어 및 자막 참고하시고요. 물론 이 자막이 엄청 중요합니다. 자막이 있는 영상과 없는 영상의 시청 지속시간, 구독률이 통계상에서도 차이가 나기 때문이죠. 그런데 정말 잘 나가는 유튜브들은 아예 나라별로 영상을 제작해 올립니다. 나라별로 유튜브 계정이 따로 있는 거죠. 대표적으로 키즈 쪽이 많은데요. 핑크퐁, 베이비버스, 보람튜브 등이 이에 속합니다. 핑크퐁은 여러 나라를 다 합치면 구독자가 6천만 명을 넘어가네요. 보람튜브도 4천만 명을 넘어갑니다. 만약 여러분이 진행하시는 컨텐츠가 외국 사람이 보기에도 좋다라고 판단하시는 분들은 제목에 한영 다 쓰시고 자막도 한영 다 하시기 바랍니다. 또 나중에는 아예 채널을 구분하는 것도 생각하실 수 있겠지요. 영어권뿐만 아니라 아랍권, 스페인어권 등 다양하게 만드셔서 한 컨텐츠로 몇 배의 수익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아셔야 할 것은 미국, 유럽에서 시청하는 것이 똑같은 시청 시간이지만 한국에서 시청하는 것보다 광고비가 3배는 더 높다는 거죠. 유튜브 알고리즘에서 설정하고 있는 지역별 CPM 가중치가 다르다는 것입니다. 상대적으로 동남아 쪽은 우리보다 CPM 비중이 낮습니다. 시청하는 사람의 나이대도 보는데요. 10대보다는 30에서 40대를 더 높게 쳐줍니다. 구매 가치가 더 높다고 보는 거죠. 자, 또 여러 가지 비밀이 있지만 영상이 너무 길어지는 관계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고요. 마지막으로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아직 많이 있으신 것 같아서 하나 알려드립니다. 영상 페이지에 보면 이런 것들이 보이는 영상이 있는데요. 검색어 태그죠. 이걸 잘 모르시는 분들이 아직 많이 있더라고요. 이거 넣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영상 올리실 때 세부 정보에서 설명란 있죠? 여기에 이렇게 추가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결과 페이지에 이렇게 나오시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참 쉽지요? 이건 많이 할 수는 있는데 보통 3개 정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너무 많이 해봤자 나오지도 않고 또 지저분해지잖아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건 시스템적인 것, 알고리즘적인 것을 알려드린 것입니다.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컨텐츠겠죠? 어떤 컨텐츠를 하느냐가 위에 말씀드린 것보다도 훨씬 중요합니다. 정말 떡상하는 유튜브는 내가 좋아하는 것과 그것을 보는 사람들의 성향이 딱 들어맞았을 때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좋아하는 컨텐츠를 하신다면 그만큼 경쟁 유튜버도 많겠지요. 하지만 내가 잘하는, 내가 좋아하는 분야로 함축해서 시작한다면 그만큼 전문성이 있어 그 분야에서 일류가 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실 겁니다. 전 세계에는 무궁무진한 시청자들이 있죠. 이 중에서 0.00001%만 잡아도 여러분은 성공하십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 영상에 대해 여러분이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좋아해 주시면 이런 류의 영상을 많이 올릴 수 있도록 할게요. 다음에는 유튜버들이 과연 얼마나 벌고 있는지 유튜브 수익 공개 관련 영상을 해보려고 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